완전, 야, 이제. 골뱅이. 야, 근데 골뱅이가 32,000원이야. 여기 진짜 골뱅이랑 이렇게 두 개 먹는 거야?
그래, 그래.
다 먹을 수 있을까? 그냥 남겨?
그래, 남겨.
맞아.
미안하다. 닭들아.
어차피.
내 친구를 소개합니다. 30대의 필수품. 짜잔. <laughs>
야, 너 재밌게.
맛이 다른가요?
어, 맛이 다르지? 먹고 싶어 먹어.
차가로 갈게요.
네, 난 납작복숭아 먹어요.
자, 이제 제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잔이 짱 크네.
열심히 산다, 너.
어? 그치?
야, 이거, 야, 편집하는 거 시간 진짜 많이 들잖아.
근데 편집 재밌어. 나 막 새벽 3시까지 해.
어?
공부를 그렇게 했으면 서울대.
응? 이게 뭐야?
소매.
<laughs> 아니, 소맥을 보통 이만큼은 따르지 않아?
<laughs>
아, 일단 마셔보자.
아니 근데 이거 잔이 너무 커.
그래, 일단, 어?
비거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짠, 짠, 짠.
짠. 아니, 부메랑 아닌데.
아, 부메랑 이거.
괜찮. 약간 진짜 대학가에서 먹는 맛. 누구랑?
혼자. 야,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응.
근데 카메라가 너를 난 잘 못 담는다고 생각해.
그래?
오히려 마이너스야.
그래?
응.
아, 뭐 어떻게. 짜잔.
일단 V밖에 못해. 네.
예. 시원하구만. 오늘 날씨 딱이야.
응.
응.
다 넣어?
응.
이, 차라락 찹찹찹. 그게 없네. 아우, 야, 쉽지 않은데?
전완근 없는 거 아니야, 너?
야, 나 운동 열심히 한다고. 근데 힘이 없네. 일 없으니까 또 뭐 많이 먹어도 되잖아.
오늘 키스 미팅 없으니까 파 많이 먹어도 돼.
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마늘에 이은 파. 아! 원래. 햄과.
음.
요새는 소개팅 안 했어?
응, 응. 이제 안 들어와, 소개팅도.
잘? 아니, 남자 만나고 싶은 생각이 이게 별로 없는 거 아니야?
별로 없어. 그냥 있음 말고, 없음 말고. 내가 이거 찍어가지고 친척 언니 보내줬는데, 친척 언니가 회사에서
응. 응.
그 홍보한 다음에 소개팅 받을 사람이라고. 나 그 회사에서 유명 인사일지도.
근데 오히려 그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
관종 소개받을 사람.
<laughs>
친척 언니가 나보고 소개팅 썰 풀면은 유튜브 잘 될 것 같아.
나는 솔로를 다시 신청해보라니까.
나는 솔로?
어.
아니, 안 받아줘.
아니, 그러니까 너 몇 번 신청했는데?
나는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봤자 악마의 편집이 될 것 같아. 그렇지 않을까?
아, 응, 아니야.
잠만 자야 돼.
아니야, 아니야.
8시 청학동에서 온 사람이어갖고 잠을 자야 돼.
연하는 어때?
나 연애 싫어.
연하는 또, 근데 한 며칠 있다가 알고 보니 얘가 나보다 뭐 한두 살 어려. 근데 뭐 그렇게 보이지도 않아. 그런 거는 또 모르잖아.
명언 박선생, 명언 박선생.
명언 제조기.
인생을 환기시킬 필요가 있다.
인생 환기시켜야 돼. 취미를 만들어야 돼, 여자들.
취미를 만들어야 된다.
30대 여자들.
3대 몇이죠?
여자들은 무조건 취미를 만들어야 돼.
야, 바디 프로필 찍은 여자.
절대 하지 마. 바디 프로필 절대 하지 마.
절대
같이 투어 갈 사람들을 이제 그런 그 오픈 채팅방 같은 거 있잖아.
나 근데 그런 건 또 싫어. 낯가려가지고. 근데 투어는 갈 건데 50명이랑 갈 거야.
아니, 그러니까 거긴데 분명, 그러니까 혼자서 외롭게 있지 말고 나는 오히려 나이지만 그래도 상황에 놓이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너 사회인이잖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좀 더 노력을 좀, 나 내향적이다라는 생각을 좀 버려.
아, 버려.
버려.
저는 오늘부터 외향적인 사람입니다.
버려.
버려!
버려야지.
네. 오, 갑자기 냅다방. 어? 먹는 연기 쩐다.
아니, 야. 이제 달구네?
말고.
내가,
아, 그런 거 말고요.
이모, 저희 얼음 좀 더 갖다 주세요. 너 나와서 어떡할 거야?
어?
너 나와서 어떡할 거야?
너 없으면 여기 안 하지.
<laughs> 기수야.
집에서 치킨이나 BBQ나 뜯지.
완전.
그래서 술을 먹여보라고 하나 봐.
그니까. 오히려 진짜 막 예쁜 사람들은 술을 먹었을 때 그 진가를 발휘해.
나. <laughs> 술 먹었을 때, 술 먹어서 진가를 발휘하는 사람.
진가 발휘하실게요. <laughs>
지금 진가 타임 가실게요.
진가 발휘해 주실게요.
우리 그때 갔을 때는 전집 진짜 진짜 그
치킨 짜장. 치킨 골뱅이 짜장.
야, 미쳤다. 아, 일단 가치관이 비슷해야 돼. 그러니까 와이프가 전업주부 해도 되는데 남자가 와이프가
나는 어떤 사람을 좋아할까 고민해봤어.
어떤 사람을 좋아할까?
있던 게 없어지거나 망해도 그 항상 자기가 어디로 갈지 방향성을 정하고 있으면은 있던 게 병이 돼도 다시 나아갈 수 있는 사람.
맞아, 맞아, 맞아.
그거는 나는 책임감이랑 그 약간
생활력, 책임감. 딱 그 방향성 있는 사람.
응.
나도 완전 공감.
왜냐면은 나는 다이어트야.
응.
No kiss yes 마늘에 이은 no kiss yes. 하! 나 노래자랑 등록했어. 강동구 선사문화축제 노래자랑. 네, 다음 주 토요일이 예선이거든?
어.
근데 나 다음 주 내내 여행 가잖아. 연습도 안 해.
어떻게?
그냥 가서 부를 거야. 냅다 부르는 거지.
아, 앞접시 가져가세요, 앞접시.
와우, 장난 아니야.
그니까.
주문을 하고 싶은 예진이 아무도 봐주지 않는다. 아이인 나는 절대 못함.
이모, 이모?
아무도 안 봐준다.
빨리 진로 하잖아. 됐다.
조금 취했어 이제?
어.
나도 조금 취했어. 나는 완전 취했어. 예진이는 간호사인데 예진쌤이라고 부르지 말아주세요 제발. 마음껏. 마음껏.
어. 외롭겠다.
인생 원래 외로운 법이야.
맞아. 인생 원래 혼자야.
쌤 너무 예쁜데 근데?
아니야, 아니야. 나는 그런 말에 현혹되지 않아.
아 나는 그런 말을 쉽게 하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마음 알겠고.
그냥 바람 불어서 너무 예쁘다.
예진은 다음에 만나서 우리가 부자가 <laughs> 되기로 합니다. 머리를 긁적긁적. 예진은 부자가 되고 나는 결혼할 남자를 구합니다. 짜잔!
너무 취재 브이로그 아니야?
원래 취했어.